데리러 왔다. 언니를 데리러 왔다. 빨리 올라가. 청산농협배야. 오, 타고 갑니다. 지정석도 없대. 차가 가긴 가네. 저 앞에 청산도. 아이고. <laughs> 완전 바다 반짝반짝하잖아. 왔다.
자전거 대여하고 현재 머시기 가서
기념품 준다는데?
세 개를 더 찍는 대신에 그 숫자가 한 개는 들어가야 된다.
일단 들고 가보자.
응. 쓰실라면 우리 보리.
뭐 주는 거예요?
보리?
보리 보리.
보리. 대여해 보겠습니다. 2대, 2대 종일 8만원. 너무 예뻐요. 저기가 서편제길. 까마귀. 오.
내 아침에 전복 좀 얻어먹으면 내가 자, 먹어, 먹어.
와, 너무 힘들어 보여요. 안녕.
저기를 갔다가 빠르게 사사삭 하고 오면 될 듯.
네. 오늘 되게 맑아. 근데 내가 아까 오다가 예보 좀 봤거든? 근데 내일 10시부터 비 오는 걸로 돼 있던데?
인사해. <laughs> 아, 날씨 너무 좋아. 너무 예쁘다. 우와. 고양이. 숙소. 나 숙소 영상으로 밥 먹으러 가자.
오케이.
요. 오, 약간 분수도 있고 예쁜데? 안녕하세요.
저기 애기 오리 있다.
<laughs> 귀여운데? 아니, 저 풀숲에도 숨어 있어.
그러니까 귀여워.
귀여워. 고기가 나왔습니다.
주문하신 고기.
오, 고기 고기. 반찬 맛있겠다.
똑똑한가?
지글지글지글. 보글보글보글. 전복이가 가고 있어. 얘 아직 살아있다. 어머. 난 고기를 조사내고 있는 원존. 전복. 이요. 오이. 자연의 소리. 개굴 개굴.
방해할.
<laughs> 다 자를 거야. <laughs>
귀여워. 그냥 마을 갠가 봐. 마을
그런가 보네. 떠돌인가?
아, 아가들이 안내해준다.
되게 둘이 가족 같은데? 비슷하게 생겼잖아.
귀여워.
여기 또 등장한 멍멍이들. <laughs> 귀여워.
안 무서워졌어.
안녕.
조금씩.
안녕. 거울. 침대. <laughs> 최다니엘. 야호. 2층은 잤어요. 인사해줘. 손으로. 반대손으로 해줘. 아니, 이렇게 좀 낮게 해줘. 이거 거울에 비춰야 돼. 거울에 비춰야 된다니까. 아니, <laughs> 그냥 이렇게 해줘. 이렇게. 반대손으로 하라니까. 됐다. 비가.
근데 또 얌전하게 내리네.
그러네. 슈, 슈.
근데 뭔가 풍경 낮에 보니까 또 멋지네.
뚜뚜루루루. 기분이 어떠신가요?
귀여워요.
<laughs> 안녕.
여기. 버스 와라. 온다. 태워주세요. 어, 아니네.
우리 태우러.
<laughs> 어, 왔다, 왔다.
맞다.
여기요. 어, <laughs> 여기요. 서편제 길인데 안 보이죠?
저 아저씨 그건가 봐. 손현주 배우.
오, 비가 너무 오는데
맛 거의 비슷하더라고, 커피랑.
보글보글. 청산 빵굽네에서 산 3,000원짜리 빵. 날씨가 너무 안 좋아. 완도항 하루 만에 왔다. 앞치마. 와. 힘들어 보이는 뒷모습. 오.
여기로 가는 게 맞아?
뾰롱. 오, 이렇게 예쁘네. 계단이 예쁘다. 날씨가 좋았으면 풍경이 엄청 멋있었을 것 같아. 닭. 아니.
닭이 섬세한.
산책로.
좋은 것
예쁜 각도. 잉어. 응? 완전 예쁜데? 풀숲 창뷰.
다시 합쳐. 어때? 티 안 나지? 됐다. <laughs> 예쁘다용. 예쁘네. 너무 예뻐. 완전 힐링이야. 엄마한테 수국 사준다 할까? 얘 너무 귀여워. 라떼랑 사이다를 주문했어요. 맛있나요? 귀여워. 말. 포니도 보러 옴. 얘네는 알파카처럼 침 뱉는 건 아니겠지? 안녕. 얘 나 따라온다?
밥 줄 줄 알고.
밥 없어. 빨리 저 지푸라기를 먹으렴. 밥 먹으러 왔다. 입성. 우왕. 우와. 우와. 오호. 오.
뭐야? 몸짱 해변? <laughs> 나 같이 찍어도.
눈을 정화하러 바닷가에 왔습니다. 신고해야 돼. 오, 파도가 넘실넘실. 우와, 진짜 길다. 오. 힙쟁이 씨, 걷고 있나요?
네. 찍지 마세요. 찍지 마시라고요.
<laughs> 요망한 발. <laughs> 명사 심리. 좋아. 어씨, 간지러워.
여기 이런 거.
따라따라따 카드 뽑아주세요. 오, 좋은데? 오.
어?
무서워. 터지지 마.
아니야, 켜지겠지. 약간 타워 불나는 것 같은데?
약간 화재 찍는 것 같아.
무료 입장! 예!
그거 다 담기는 거야?
야경이에요. 아, 힘들어.
나 구려.
<laughs>
UFO 같잖아. 외계인으로 또 저거서.
들어간다. 일로야. 엘베. 엘베, 엘베. 아, 여기 이렇게 공사하는구나.
이것이 그 유명한 장로극장.
근데 불이 안 들어왔는데? 날씨 좋았으면 더 좋았겠다. 우주선인가요?
너무 잘 되어 있네.
야경. 무슨 일이고. 어우. 야경을 보러 가는 나. 따따라라라. 야경이 멋져요.
여기가 아까보다 멋진 것 같아요.
<laughs> 여객선 터미널 view. 평일의 전망. 땅끝 마을에 왔습니다. 모노레일 타러 가요. 야,
여기 봐봐, 앞에 봐.
멋있어.
어머니는 안 보고 가셔본다.
우와.
너 똥하고.
약간 애국가 뮤직비디오에 나올 것 같이 생겼어.
근데 올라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3층 커피숍. 엽서는 여기서 삽니다.
기사 아저씨, 기사에서 우리 이모 그거 말고.
여기 넣으세요.
야, 이게 진짜 돈이네.
이거요?
저기 뻐끔.
밥 먹으러 왔습니다. 밥, 밥, 밥. 가게 공사 중. <laughs> 갑시다.
왜? 입장권. 예뻐요.
임금산행. 미소리길.
새 왜 이렇게 낮게 낮아? <laughs> 카페 가는 길입니다. 숙소. 아, 힘들어. 멋지군. 되게 조용하다.